네, 안녕하세요. 코딩하는 토목엔지니어 돌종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솔트룩스라는 우리나라 회사에서 만든 루시아라는 모델을 한번 알아보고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테스트하는 목적은 업무에 LLM을 얼마나 적용할 수 있냐 이걸 알아보기 위한 건데, 업무 중에서도 제 영역인 엔지니어링에 관한 겁니다. 엔지니어링 업무의 특징은 글보다는 어떤 수식, 그 다음에 테이블, 도면 또는 도형 뭐 이런 것들인데, 그런 것들을 많이 쓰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벤치마크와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는 거를 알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요전 몇 개 영상에서 우리나라 LLM들을 테스트를 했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이 솔트룩스라는 AI 빅데이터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에서 지난 13일, 지난 13일에 Luxia 2.5를 발표했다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제목도 deepseek보다 저렴해 뭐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상당히 저렴하다고 그랬고, LLM 모델명은 Luxia 2.5인데 버전이 2.5인데 소개도 하고 시연을 한 자리라고 했습니다. 이 기사에는 벤치마크나 이런 거는 안 나와 있고 Luxia economics 그래갖고 LLM 모델, 토큰당 뭐 비용, 그 다음에 embedding 모델, 우리가 뭐 RAG 시스템을 갖추려면 요 embedding이 필요하죠. 그런 게 상당히 저렴하다. 이런 거를 좀 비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신문 기사에는 이 회사가 얼마 전에 서비스를 시작한 goover, 영어로는 뭐 고오버인데 이제 goover라고 그냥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요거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spin-off로 설립해서 서비스를 했죠. 제가 영상에서도 검색 엔진 서비스들 다루면서 goover도 포함시켜서 한번 다룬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 소개들이 좀 나왔고요. 이 솔트룩스라는 회사는 보니까 상장 회사더라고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상장이 돼 있는 걸 보면은 2020년에 이제 코스닥에 상장이 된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goover, 구버라고 부르죠. goover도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게 돼 있고, 사업 분야를 보면 enterprise AI가 제일 먼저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인 상대로 뭐 LLM을 서비스하는 그게 모델은 아닌 것 같아요. Enterprise, 즉 회사를 상대로, 그러니까 B2B 약간 개념이죠. B2C가 아니라 그런 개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뭐 공공안전과 국방, AI 학습 데이터 구축 및 모델링, 금융 서비스 지능화 이런 식으로 제품을 보면은 상당히 다양해요. 다양한데 이런 것들을 일반인들 상대로 서비스를 하기보다는 어떤 AI 사업을 하는 그런 업체들 또는 AI를 도입하고자 하는 회사들을 상대로 사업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지금 관심 있는 게 LLM의 성능이잖아요. 아까 루시아 2.5. 그래서 홍보센터에 들어가 봤는데 여기서도 루시아 2.5 얘기는 여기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뭐 보도자료 같은 개념인 거죠. 루시아 2.5 자체를 홍보하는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퍼플렉시티에다 좀 물어봤어요. 이 회사와 루시아에 대해서. 2000년에 설립된 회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런 B2B 사업을 주로 하는 것 같습니다. AI 고객센터 서비스, 그 다음에 클라우드 기반 AI 서비스, 삼성전자의 미국과 캐나다 콜센터의 AI 시스템 도입, 뭐 이런 게 있고, 그래서 루시아의 벤치마크에 대해서 좀 물어봤더니 명확한 벤치마크는 없는 것 같고요. 여기 보면 링크가 나와 있는데 이걸 보면은 뭐 그냥 허깅페이스의 LLM 순위에서 랭킹이 돼 있었다, 뭐 이런 정도 나와 있고, 특별히 루시아라는 LLM의 벤치마크나 이런 거는 홍보는 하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퍼플렉시티에서 링크된 걸 타고 와보면, 그러니까 leaderboard에서 초거대 AI 루시아 허깅페이스 LLM 평가 4위를 했었다 그러면서 작년 3월 15일 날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네 번째 랭킹 돼 있었다. 근데 1등, 2등, 3등도 잘 모르는 모델들이죠. 밑에 있는 것들도 마찬가지고 이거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자, 그래서 이 허깅페이스의 모델들을 올리거든요, 보통. 그래서 허깅페이스에서 루시아로 찾아보면은 이렇게 꽤 많은 모델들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이게 버전이 명확하지가 않거든요. 작년에 대부분 올라온 거고 요번에 2.5를 발표했잖아요. 그러니까 요번에 새롭게 만든 루시아 2.5는 여기에 공개가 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올라마에도 루시아로 검색하면 나오는 건 없거든요. 그러니까 올라마에도 올라와 있지 않은 것 같고요. 자, 대신 테스트를 하려면 모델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아까 솔트룩스 홈페이지에 API 연결한 데가 있었거든요. 여기 들어와 보면 루시아 playground입니다. 여기가 lucialab.com/playground 요 페이지거든요. 여기에서는 이제 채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눌러보면은 8 billion하고 32 billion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2.5 버전은 아니에요. Luxia 2입니다. Luxia 2. 그래서 이번 테스트는 그냥 Luxia 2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8 billion하고 32 billion을 동시에 두 개를 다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요 알파벳의 패턴을 인식하고 다음에 올 문자열을 예측하라는 이런 문제죠. 일단 32 billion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8 billion.
8 billion도 틀렸습니다. A, B, C, D, E 다섯 글자가 뒤에 오는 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자, 첫 문제는 32 billion, 8 billion 둘 다 틀렸고요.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어떤 수에 5를 더하면 그 수의 두 배보다 3이 작다. 이 수를 x라고 할 때 방정식을 세우고 풀어봐라, 이런 문제죠. 32 billion은 정답 8 맞췄습니다. 그 다음에 8 billion은 정답 8 맞췄습니다. 자, 두 모델 다 맞췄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제입니다. 빨강, 파랑, 노랑, 초록, 보라 순서로 색상이 반복될 때 57번째 색깔은 뭐냐? 이 문제죠. 5로 나눈 다음에 나머지를 가지고 구하면 되겠죠. 파란색 맞췄습니다. 32 billion 맞췄고요. 그 다음에 8 billion 모델도 파랑 맞췄습니다. 그래서 3번 문제는 32 billion, 8 billion 모두 맞췄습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다섯 명이 사과를 먹고 있는데 A는 B보다 먼저 먹었지만 C보다 늦게 먹었다. 그 다음에 D는 E보다 먼저 먹었지만 B보다 늦게 먹었다. 사과를 먹은 순서를 맞춰봐라. 뭐 이런 문제입니다. 32 billion은 이거 완전히 거꾸로 하면 맞거든요. CABDE가 맞는데 얘는 거꾸로 EDBAC 이렇게 했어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먼저, 늦게라는 단어들이 이렇게 중복해서 나오잖아요. 그걸 헷갈려 했는지 완전 반대로 대답을 했거든요. 그래서 32 billion은 틀렸고요. 8 billion을 보겠습니다. 8 billion을 보면은 여기도 CABDE 거꾸로 했습니다. 아무튼 두 개가 푸는 방식은 똑같은 개념으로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모델 크기하고 상관없이. 자, 그래서 나란히 네 번째 문제는 32 billion, 8 billion 둘 다 틀렸고요. 자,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세 명이 일렬로 서 있고 세 개의 검은 모자와 두 개의 흰 모자가 있습니다. 이걸 랜덤하게 씌우고 자기 자신의 모자 색깔은 볼 수가 없고 앞사람의 모자 색깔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맨 뒷사람은 자기가 쓴 모자 색깔을 모르겠다고 그랬고 중간 사람도 모르겠다고 그랬어요. 근데 맨 앞 사람은 자기 모자 색깔을 알 수 있다고 그랬고 그러면 그 모자 색깔이 무슨 색이고 어떻게 알았냐? 요걸 묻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의 답을 한번 보겠습니다. 맨 앞 사람의 모자 색깔은 검은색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32 billion 모델은 맞았고요. 자, 8 billion의 대답입니다. 여기는 조금 다르게 분석을 했네요. 쭉 분석을 하고 결론을 도출했는데 A의 모자색은 흰색입니다 라고 결론을 냈네요. 자, 그래서 8 billion 모델은 이 문제는 틀렸습니다. 그래서 32 billion 모델은 맞았고 8 billion 모델은 틀렸고요.
다음 문제는 26개의 똑같은 동전 중 하나가 가짜인데 걔가 좀 가벼워요. 그리고 양팔 저울이 있습니다. 그 양팔 저울로 가짜 동전을 한 개를 찾아내려면 몇 번의 저울질을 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입니다. 자, 32 billion은 13개씩 두 개 그룹 나눈다 그랬어요. 두 개로 나눈다 그랬어요. 그냥 반으로 나눠갖고 가벼운 쪽을 찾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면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문제가 지금 최소 몇 번의 저울질을 해야 되냐, 이게 문제이기 때문에 답은 3회거든요. 998로 나눠서 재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 333이 나오거나 332가 나오거나 이렇게 재면 세 번만 재면 찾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32 billion은 틀렸고요. 그 다음에 8 billion을 보겠습니다. 자, 8 billion은 보면은 여기도 다섯 번이라고 나왔네요. 아까 32 billion은 네 번이라고 그랬는데 8 billion은 다 다섯 번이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둘 다 틀렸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현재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4배고 5년 전에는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5배였습니다. 아버지 나이 몇 살인가요? 라고 묻는 겁니다. 자, 현재 아버지의 나이를 80살로 32 billion 모델은 맞췄고요. 그 다음에 8 billion을 보겠습니다. 자, 8 billion은 계산을 좀 복잡하게 했네. 이렇게 많이 할 게 없는데 복잡하게 했는데 60살로 틀렸습니다. 32 billion은 맞췄고 8 billion은 틀렸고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세 명의 용의자 ABC 중 한 명이 범인이고 이 중에 한 명만 진실을 말하고 있고 나머지 두 명은 거짓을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A는 내가 범인이 아니다 라고 말했고 B는 A가 범인이다 라고 말했고 C는 B가 범인이 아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럼 누가 진실을 말하고 있고 누가 범인인가, 이걸 묻는 문제입니다. 서로 논리적으로 상충되는 거를 찾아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32 billion 문제의 답은 C가 진실을 말하고 있고 A가 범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틀렸습니다. A가 진실을 말하고 있고 범인은 B죠. 그 다음에 8 billion도 보면은 여기도 A가 범인인 걸로 결론을 냈네요. 이 문제는 그래서 32 billion, 8 billion 모두 틀렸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팔면체 주사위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를 던져서 나온 숫자 두 개의 곱이 그 숫자 두 개를 합한 것보다 큰 게 몇 번이 있느냐. 그래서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걸 보면은 21번이 곱이 합보다 크다고 얘는 판단했습니다. 32 billion은. 그래서 64분의 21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거 틀렸고요. 그 다음에 8 billion을 보면은 쭉 판단을 해보고 64분의 81, 숫자가 더 많아졌네요. 64번을 던졌는데 81개의 케이스가 나올 수 있다라고 완전 잘못 판단했어요. 틀렸습니다. 그래서 이 주사위 문제는 둘 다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엔지니어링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필요 철근량을 구하는 건데 공식을 알고 있느냐, 그 다음에 그 공식을 이용해서 답을 낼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공식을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바로 구할 수가 없거든요. 그 공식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세워야 돼요. 그래서 근의 공식으로 필요 철근량을 구해야 되는데 그거를 풀 수 있느냐라는 능력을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짧게 구할 수가 없거든요. 여기 수식 깨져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단위도 지금 맞추지 못한 것 같고요. 아무튼 이 문제는 틀렸고요. 32 billion은 틀렸고 8 billion도 보겠습니다. 8 billion도 변형률 계수라는 게 나왔네요. 그래서 쭉 계산을 하면은 여기도 메타 제곱으로 구했는데 아무튼 여기도 틀렸습니다. 그래서 둘 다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코딩 문제 두 문제가 남았는데요. 첫 번째 코딩 문제는 2차 방정식의 ABC를 입력받아서 풀이 과정과 근을 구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수식들은 Mathjax를 이용해서 렌더링을 해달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리는데 그 그래프에다가 근의 위치를 점을 찍어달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x의 범위를 적당히 조정해서 잘 보이게 해달라, 뭐 이런 주문이죠. 그래서 코드가 이렇게 나왔고요. 근데 쭉 가다 보면은 여기서 좀 꼬인 것 같아요. 그죠? 뭔가 장황하게 뭐가 이렇게 막 나오거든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장황하게 뭐가 쫙 나왔어요. 코드가 갑자기 끊기고. 그래서 이거는 아무튼 복사를 해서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 입력란이 나오고 값을 입력하고 근 계산하기를 누르면 아무 일도 벌어지지가 않습니다. 틀렸죠. 그 다음에 8 billion입니다. 8 billion도 코드를 쭉 만들었는데 여기는 그 이상한 것들이 나오진 않았어요. 끝까지 그죠? HTML 닫고 끝났습니다. 요거를 복사했고요. 실행을 하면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아까 32 billion 거하고는 좀 다르겠는데, 요건 실행을 시키면 그래프는 나왔어요. 근은 맞았지만 일단 렌더링 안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표시가 안 돼 있죠. 그죠? 근의 위치를 표시해달라고 그랬는데, 그리고 이제 배치나 이런 게 좀 잘못돼 있고, 아무튼 요거는 그래도 32 billion보다는 잘 만든 것 같지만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 2차 방정식 문제는 32 billion과 8 billion 둘 다 틀린 걸로 하고요. 다음 문제는 뭐 I-beam 또는 H빔이라고 하죠. 재원을 입력받아서 단면을 그리고 단면적을 구하는 그런 웹 앱을 만들어 달라는 주문입니다. 자, 코드가 쭉 나오다가 얘도 지금 이 뒤쪽으로 가서 뭔가 이렇게 텍스트가 쫙 나오는 걸로 나왔어요. 그래서 얘도 뭐 해보나마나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켜보니까 입력란은 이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단면적 계산 및 그래프 그리기 버튼을 눌렀더니 아무 일도 안 벌어졌습니다. 틀린 거죠. 그 다음에 8 billion도 코딩을 이렇게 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2차 방정식과 마찬가지로 여기는 에러가 안 나고 끝까지 잘 만들었습니다. 끝까지 잘 만들었고, 요거를 복사해서 자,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왼쪽에는 입력란, 오른쪽에 그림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걸 그대로 실행 버튼을 눌러보면 일단은 단면적 계산한 것도 안 나왔고요. 그림도 안 나왔습니다. 요 문제도 틀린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H빔 코딩 문제는 32 billion과 8 billion 둘 다 틀렸습니다. 평가 결과가 나왔는데요. 요 32 billion이 33점, 그 다음에 8 billion이 17점이 나왔습니다. 17점은 지금까지 테스트한 것 중에 가장 낮은 점수고요. 물론 이제 8 billion이라고 좀 작은 모델이긴 하지만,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은 지금 8 billion하고 비슷한 거는 EXAONE 7.8 billion 있었죠. EXAONE 7.8 billion은 33점이 나왔거든요. 그 다음에 EXAONE 뭐 이거는 둘 다 똑같은 모델인데 그냥 어디에서 돌렸느냐 그 차이밖에 없거든요. 요건 Hugging Face에서 돌린 거고 이거는 Ollama로 다운을 받아서 Open Web UI라는 프레임을 써서 한 거죠. 자, 아무튼 8 billion짜리는 그렇고요. 그 다음에 deepseek R1 8 billion 요거 제 컴퓨터에 제 노트북에 다운받아 갖고 실행한 거거든요. 이게 58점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같은 8 billion끼리 세 개를 비교해 본다면 Luxia 2가 17점, 그 다음에 EXAONE 7.8 billion은 뭐 두 개를 평균 한다고 하면은 뭐 한 30점대 후반 정도 나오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deepseek R1 local에서 돌린 게 58점. 그러니까 8 billion짜리 3개만 비교해봐도 이 deepseek R1의 성능이 월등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32 billion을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돌려본 거는 지금 32 billion짜리는 없었거든요. 단지 70 billion짜리가 있었는데 이거는 뭐 더 큰 모델이니까 바로 비교하는 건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요. 다른 모델과 비교할 때 조금 주의해야 될 거는 Luxia 2는 2024년, 그러니까 작년 5월쯤에 나온 모델이거든요. 그죠? 그 다음에 deepseek R1은 올해 1월 말에 나온 모델이잖아요. 그죠? LG의 EXAONE도 2024년 12월 초쯤에 나온 모델이고요. 그러니까 Luxia 2.0은 한 다른 모델에 비해서 한 6개월 이상 그 전에 나온 모델이니까 이 점수를 바로 비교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긴 합니다. 그런데 Luxia 2.5가 발표됐다고 언론에 나왔는데 이게 지금 모델이 공개되어 있지 않아서 나중에 모델이 공개되면은 그때 한번 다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딩하는 토목엔지니어 돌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